네, 에너지를 진짜 다 썼어.
뭐야 뭐야 오늘 최애아이 올라온다.
에?
좋아.
최애 올라온다고?
推しの子 오늘 올라와. 근데 넷플릭스는 오늘 금요일에 올라와가지고.
아, 진짜?
오늘 새로운 화가 올라온다고?
응.
근데 그거 스토리 진짜 이상하던데? 봐봐, 내가 설명해줄게.
응.
그 아이돌이 있어.
응.
그 아이돌이 아기를 가진 거야.
응.
그 아기를 가져서 의사한테 몰래 가.
응. 응.
찾아가, 병원에 몰래.
응.
응.
근데 그 의사가 이 아이돌의 엄청난 팬이었던 거지.
응.
응.
완전 최애였어.
응. 응.
응.
그래서 사람들 몰래 아기를 낳게 해줘.
응.
진짜 좋은 사람이야.
응.
근데 이 여자 아이돌의 스토커가 있었어.
응.
근데 그 스토커가 이 아이돌을 죽인 거야.
응.
아기는 놔두고.
응.
그리고 의사도 죽였어.
알지?
응.
나도 알아.
아, 그래?
<laughs> 연희.
뭐야?
난, 난 열심히 보고 있어, 언니.
나 쥬리 언니 안 본 줄 알았어.
아니야, 봤어.
연희!
뭐야?
진짜 열심히 설명해줬는데 진짜 유명해.
아, 나 그래가지고, 나, 나 새로운,
야! 나는 안 봤는데!
연희, 연희 유명해.
안 본 사람이 본...
아, 난 새로운 얘기인 줄 알고 열심히 듣고 있었네.
아니, 안 본 사람이 본 사람들한테 설...
야, 그래서 아이, 그 아이돌가 아이라는 이름이잖아.
아, 진짜?
응, 응, 아이.
아이?
연희!
아이를 가지고 있어서?
그냥 이름이 아이야.
응, 이름이 아이야.
아이. <laughs> 이거 진짜 웃길 텐데.
아?
아니, 본 사람들한테 안 본 사람이 설명하고 있는.
뭐라고?
연희! 그래서 나 아, 알고 있다고 언제 말할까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연희가 진짜 열심히 이렇게 얘기를
뭐야?
그니까. <clears throat> 새로운 얘기인가?
하니까 야,
뭐야? 나 안 본 줄 알았어. 왜냐면 너무 열심히 들어줘가지고.
언니 아예 안 봤어?
유매장!
안 봤어. 나 설명만 들었어.
나 일화만 봤는데 이래, 이 일화야.
지금, 어, 맞아. 아, 그거 설명만 들어서 이상한, 아니야.
에? 전체 스토리가 아니야?
이 일화 초반 복수 복수.
아, 다른 이야기가 또 있어?
응,
그렇구나. 근데 그 애기한테 의사가 빙의됐다며.
기계가 아니라 그 의사가 환생을 한 거야. 그 애기로.
응 맞아.
애기 몸이랑 바뀐 거지.
아파서 바뀐 게 아니라 환생을 한 거야.
낳은 아기.
어, 낳은 아기, 그러니까 아이라는 아이돌이 죽기 전에 의사는 이미 죽었고, 어, 태어났어.
나은 아기가 죽었어. 근데 태어났어 다시.
그.
아이는 子供なんだけど. 응.
그렇구나. 근데 아이도 죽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래서 복수를 시작하지.
아, 난 그게 끝인 줄 알았어. 죽어서 환생해서. 오?
그렇게 만들면 이상하지. 해야 되는데.
그렇구나.
일화 일화의 진짜 초반이지 이게.
복수를, 그러니까.
그치?
멋있다.